일로 와봐, 안아줄게.
아이고 세상에.
음, 잘 지냈죠? 응.
아이고.
저기, 응?
언니? 언니요?
영자.
언제 언니?
영자.
안녕하세요. 영자예요.
다섯 시간 여섯 시간 안 됐어?
열두 명.
열두 명?
응, 열두 명.
와, 아따 많기도다.
응.
이건 뭐 못다.
여기 인생 옛날에 저기 상중에 살 때 엄마가 이러고 다녔잖아요.
응. 맞아.
그래가지고 이 컨셉으로 하는 거지. 많이 봤지, 텔레비에서요.
아, 봤지? 계속 봤지?
응, 많이 나오지.
아이고, 세상.
엄마가 이러고 다녔지. 손 놓고. 그치?
맞아. 손 놓고 다녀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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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러고 다녔잖아.
아이고. 아이고, 애들 잘 크고?
한번, 엄마 한번 써, 해봐.
애들 잘 커?
응, 애 잘 커. 엄마 잘 어울린다.
어.
<laughs> 아니, 내가 잡았어.
아이고, 아이고.
엄마, 내가 대천에 식사 약, 약속 있어가지고 지나가는 길에 그래도 인사는 해야 되겠길래.
어, 어. 아, 잠깐 들렸구나.
응, 배꼽 인사하고 갈게.
아이고. 아이고, 그래요. 잘 나간다. <laughs> 잘 나간다.
<laughs> 집을 잘 나가.
어, 잘 나가네.
갈게요. 응.
그래요.
아, 엊그저께 그 반상회에서 춘자 엄마가 얘기한 거 신경 쓰지 말어.
아, 신경 안 쓰려고 그러는데 자꾸 조금 신경을 쓰이는데?
아니요, 내가 얘기를 잘했어.
잘했어?
응, 내가 분명하게 얘기했어.
아, 속상해.
왜냐면 노란 양말은 영자 언니 거고, 어, 파란 거는 춘자 언니 건데 왜 자꾸 양말 얘기하냐고 내가 얘기를 했거든.
응, 응, 응. 그러니까.
그러니까 신경 쓰지 말어.
그래요? 근데 조금 신경을 쓰이는데 내가 정자 엄마 말 듣고 그리고 조금 덜 신경 써.
응. 차라리 그러면은, 응, 파란 양말 하나 사다 줘.
그럴까? 그게 그게 낫겠지?
응, 그래요. 아, 이웃사촌이잖아, 이웃사촌.
그래요, 그래요. 그게 속 편하겠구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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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웃사촌. 그래가지고 내가 춘자 엄마한테 그런 얘기 하지 말라 그랬지.
응, 응. 잘했어, 잘했어.
영자 엄마가 들어서 좋겠어?
아유, 기분 나쁘지?
기분이 나쁘기만 하겠어?
많이 나쁘고 나는 또 소문이 또 동네에 퍼질까봐 겁나는데?
응. 그러니까.
응.
그러니까 다음부터 양말 갖고 오지 말어.
응. 알았어, 알았어.
양말 뭐로 갖고 와가지고 그 욕을 먹고.
좋은 일 하고도 그냥 욕먹네.
그러니까 갖고 오지 말어.
아유, 속상해.
그래. 왔담 싫어. 세상에 어디 가려고?
방아 들어가야 돼.
방어 들어가려고?
아, 비켜봐. 좀 장사할게.
<laughs> 얼른 들어가. 방어. 음에 방어는 얼마예요?
키로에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네.
이만 오천 원. 이만 오천 원 되겠습니다.
우와!
여러분, 방어가 이만 오천 원. 몇 킬로예요, 이거는?
이거 일 킬로그램 오백.
어. 일 킬로.
자, 가져가시오.
어, 세 마리 이만 오천 원씩 오만 원, 육만 원, 칠만 오천 원이네.
키로에 이만.
<laughs> 잘못 장사했어? 미안해요. 한번 다시 해볼게. <laughs> 이건 얼마씩이야?
만 원.
만 원이야?
키로에?
키로에 만 원 몇 킬로인데?
일 킬로그램.
일 킬로? 어, 그래요.
해산물이 그냥 장난 아니야. 웃다, 얘는 뭐지라?
오메, 오메, 오메.
조개가 그냥 요 오메.
자,
우와. 우와, 얘는 장난이 아니야. 왔다. 해삼이요, 해삼, 해삼. 와.
와, 깜시로 대천항에 오니까 우와, 박대도 있고 조기도 있고 없는 생선이 없네. 이야, 기똥차게 좋아해? 이야, 이거 봐. 이거 한 사람에 얼마야, 오빠? 이게 얼마짜리요?
삼만 원입니다.
이거 삼만 원이야, 삼만 원. 삼만 원? 여기 대천항 상항에 오면은 여기 대천항에 왔어. 삼만 원. 기가 막히지 않냐? 영자야?
엄청 기가 막히지요.
야, 이게 삼만 원이면 엄청 싼 거지. 한 마리에 만 원꼴인데.
엄청 싸요. 맞아요.
그잖아. 야, 서울에서야 이거 오만 원이야, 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현지에 왔으니까 이렇게 하는 거지.
말해 뭐해요.
이야, 기가 막히다. 어우, 이거는 장어인가 봐, 장어. 이거 뭐요?
오메.
장어 맞습니다.
장어, 장어, 장어. 오빠 이거 얼마요?
와.
막 다?
어.
다는 어렵고 그게 한 마리 만 원 정도예요.
이게 하나에 만 원이야. 이게 서울에서 하나에 십만 원씩 하잖아, 이 바보야.
오메.
너 그것도 모르냐?
맞아요. 저는 몰랐슈.
아유, 남자들이 좋아하는 게 뭔지 알아?
뭐이?
정력이 강한 거.
아, 정, 장어요.
그거는 장어예요, 장어. 남자들이 왜 이렇게 밑에가 부... 어머! 어머!
나 봤어.
어떡해, 어떡해, 어떡해.
텔레비전 봤어. 봤어.
환장하겠네. 어, 나 이쁘지?
어.
언니, 근데 실물이 더 이쁘지 않아? 응. 응, 뽀뽀해줘야지.
아유, 나도 보고 헬리콥터 타고 왔다니까.
나 언니 보고 싶어 해서 저기서 왔어.
나는 헬기 타고 왔어.
헬기 타고 왔어?
<laughs>
어.
자, 놀아보자 한번. 일로 와, 이리 와.
아니야, 나 장사해야 돼.
일로 와봐. 시작.
나 출,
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나 봤어, 텔레비.
우리
한 언니 진짜 한 언니는
쟤요, 쟤 영자.
영, 영자 언니였어?
제가 아픈 애야. 항암주사 맞는 애야.
어, 맞아.
저요, 저요, 저요.
와, 야! 그러지 마, 야. 너
저요, 저요.
맞아, 맞아. 내가 봤어, 진짜.
유방암, 유방암. 제 유방암 삼 기요.
어.
내 삼 기냐?
그러면서도
얘기요.
일기야?
노인분들, 그리고 노인분들 다 공연하고.
<laughs> 미안하다, 야. 일기자.
나 봤어, 언니 이거더라, 짱이더라, 다.
어, 우리가. 어, 짱이지.
짱이.
음.
응. 나는 케이비에스 재능나눔 봉사단 엠씨이면서 연기자이면서 어, 대표이면서.
아이고,
아, 구독, 구독 좀 해라.
맞아, 대표.
구독. 집 나온 아침에도 노래 좀 불러봐. 아이고, 바쁘네?
갔어.
야, 이게 박대요. 이게 박대.
박대가 엄청 맛있어요.
이게. 야, 이거 되게 튼실하다. 이 박대가 얼마나 이게. 우와, 이거 진짜 맛있어 보여. 야, 이거 박대.
우와.
오빠 이거 얼마요?
삼만 원이에요.
삼만 원? 거저네, 거저요. 세상에 이거 어디 수산이요? 어? 섬집 수산. 섬집 수산. 야, 야, 이거 섬집 수산.
와.
봐라, 야. 오빠 얼굴만 봐도 야, 응?
와.
박대가 얘 인물이 판반하지 않냐? 야, 세상에. 언니, 그거 얼마요?
나
응.
오만 원? 아까 삼만 원인데 이게 삼만 원이구나. 아, 이게 삼만 원. 어, 이야, 세상에. 이게 민어가 굉장히 맛있는 고기요. 이야, 이 조기도 다 입 벌리고 있잖아. 집 나와가지고.
맞아요. 맞아요.
집 나온 조기.
맞아요.
집 나온 정자.
<laughs>
어, 정자가 어디서 왔어?
서울에서 왔슈.
서울에서 왔어. 왜 왔어?
응.
어, 우리 시장 알려야 되니까.
여기 대천, 예, 대천에서 이렇게 좋은 곳을 다 알리려고 왔죠.
응. 봄, 여름,
여름, 가을, 겨울, 계절이 바뀌어도 아침 해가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계절이 아침 해가 뜨.
너다.
보고 싶은 친구 정자미자 숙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관광 오셨구나. 응. 관광 오셨. 어, 놀러 왔어. 그래요. 여기까지?
이거 엄청 시, 이게 얼마예요?
고기 서진 대로 세워진 데에서 내가 디시 해드릴게, 디시.
오메.
우와.
어, 그거 만 칠천 원만 줘요. 만 칠천 원만.
봐요. 엄청 시려요. 이렇게 시려요.
어, 어이야.
아주 아주 맛있. 이거요. 육수 내면요 맛이 끝내줘요.
아이고, 그래요.
오메 깔끔도요.
응,
오메. 요거는 뭐다냐?
응,
햇갈치인데,
그렇지. 응.
응.
햇갈치인데 요렇게 예뻐요. 예뻐.
아유, 너무 맛있겠다.
멸치가 짜잘한 것도 있고 큰 것도 있고.
응, 응.
오메. 이거는 디포리요. 디포리.
디포리.
우와.
디포리가 그냥 얘가 끝내주네.
어.
아주 그냥.
이야, 영자는 어떤 거 먹고 싶냐?
나는 이 디포리를 좋아해요.
아, 그래.
네, 디포리도 좋아하고 이거 꼴뚜기 있잖아요.
응. 꼴뚜기.
아, 난 이 꼴뚜기가 그렇게 좋더라고요.
응. 어물전, 어물전 생선.
응, 어머전생은 꼴뚜기.
응. <laughs> 응.
그리고요, 아, 이 감태.
감태.
이 감태는요, 둘이 먹다 하나가 죽어도 몰라요, 감태는.
응. 응. 그래요?
예, 그래요. 이 감태가 얼마나 좋은 건데요.
이야. 아, 이게 감태라는 거요.
감태라는 거요. 이 감태는 그 뜨끈뜨끈한 밥에다가 푹 싸서 먹으면 맛이 끝내줘 버려요.
응. 응. 야, 너 유식하다. 감태 알고.
유식하지요?
응. 너 서울대학교 나왔냐?
감태를 저 서울대학교 안 나왔어요. 그래도 감태는 알아요.
응, 그냥.
감태 많이 사러 오세요.
응, 그래. 아, 그래요?
아, 그리고 여기 봐요.
응. 어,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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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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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뭐.
와, 이 새우 봐요.
새우가 서 있다, 야.
새우가 때깔이 끝내줘요.
그러니까 새우가 서 있어, 이?
새우가 샀어요.
응, 응, 응.
새우가. 요것도 그냥 반찬에 먹어서 앙앙. 오메, 홍합이 있네.
홍합! 뭐, 홍합 왜 이렇게 시커먼냐?
이야, 이 오, 홍합 이거 반찬에서 이렇게 먹고 그냥 심심풀이 땅콩 구워 먹어도 참 맛있고요.
응, 응, 응. 홍합이 이게 진한 거요. 그래서 영양가가 높다라는 거요.
네, 아주 그렇죠. 아주 때깔들이 끝내줘요.
응, 응,
오메, 야, 여기 봐봐요.
응, 그래요.
간식들이, 야, 야, 요거, 요거 그거 무엇이냐?
응.
요거 그냥 잘 구워 먹으면 겁나게 맛있네. 맥주에다가 그냥
죽인다. 맥주, 맥주 안주.
맥주, 맥주 안주로 그냥 구워가지고 하면 끝내줘요.
응, 응. 그래요. 그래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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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아, 갑자기.
응.
음, 날씨가 왜 이렇게 흐리디야? 응? 응? 봄비 올라 그러냐? 봄비 올라 그래?
음, 공기가 촉촉하게 내리면 이제 아주 만난 것들이 냉이도 캐고 쑥도 캐고 해야 돼.
항상. 아유. 응. 아니 나는 이렇게 막 날이 흐린 날은 내가 몸살이 날 것 같아요.
응. 응. 그지.
응.
우리는 일을 많이 했잖여.
애를 많이 낳아서 그렇다니까.
애도 많이 놓고 일도 많이 했잖여.
애를 여섯 명이나 낳았어.
그렇지.
여덟 낳았잖아, 여덟.
아유, 그래서 몸이 삭신이 그냥 쑤셔, 이렇게.
우.
응.
그러니까 비 올라 그러나 힘들어 죽겠네.
비가 오겠지. 아유, 삭신이 쑤셔.
아유 빨리 가자고.
응, 빨리 가자고.
응, 애들이 기다려.
응.
응. 어, 엊그저께 그 춘자 엄마 있잖아.
응. 그려.
왜 그렇게 말이 많어?
뭐라 그려?
어? 영자 엄마 욕하던데?
뭐라 그래? 엄마! 내 욕을 뭐라고요?
세상에. 아니 영자 엄마가 어제 저기 뭐 양말 두 컬레 샀는데 한 컬레 안 줬다고.
어. 아,
그 얘기를 왜 한다냐? 그 자리에서.
그러지, 그러지, 그러지.
그 반상회 하는 데서 그런 얘기 할 건 아니지.
아이고, 왜 나를 또 거기다 그렇게 껴넣어버려.
둘이 만나서 얘기하지 그래요.
그러니까 왜 나랑 얘기를 할 것도 거기서 희한하네.
아유 참 희한해. 춘자 엄마도 보면 말이 참 많어.
많어, 많어. 그, 그 옆에 내 입을 그냥 확 깨물 수도 없고 그냥 어떡한디야.
많기만이요? 아유, 아유 깨물 필요 없어. 그냥 내버.
깨물 필요 없어?
응, 응, 응.
알았어. 나는 그렇게, 그렇게 마음이 편하게.
그래요.
응.
응.